최형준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찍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제 첫 영상처럼 롤링스카이를 찍을 거예요. 그 영상 아무튼 저에게는 첫 영상입니다. 그래가지고 정말 롤링스카이를 해볼 건데요. 저희가 네오가 나온다고 하는데 네오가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이 화면이 고장났어요. 화면이. 그래가지고 여러분한테도 화면이 고장난 것처럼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고장난 것 같죠? 저한테는 뭔가 무지개 같은 게 펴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네오 다가오는 보이시죠? 다가오는 이게 좀 이상하게 생겼다면 그렇게 여러분한테는 고장나게 보이는 거예요. 일단 저는 롤링스카이를 요즘은 잘 돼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새로 나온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안 나왔었던 것을 해볼 거예요. 일단 클라우드. 이거는 1단계 뒤에 있는 건데요. 1단계보다 거의 더 쉬워요. 보시면 이건 거의 튜토리얼급이에요. 방금 보셨죠? 그 밑에 손가락 표시 있던 거. 그게 그 튜토리얼 제가 옛날 1단계 할 때 그렇게 나와서 그래가지고 이거는 1단계 뒤 튜토리얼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일단 아주 쉬워요. 근데 뭔가 좀 다르죠. 화면 고장나는데 색깔에는 별 문제가 없어요. 그냥 화면 지지직거리는 거 빼고 문제는 하나도 없어요. 보세요. 바로 깨죠? 자, 클라우드를 깼어요. 아, 맞다. 그리고 제가 하나 알려드린 게 있는데 제가 뭘 깨서 지금은 깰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제가 뭘 막 그 포기 버튼을 막 누르다가 나가졌어요. 근데 포기가 딴 데도 되는 거예요. 포기를 계속 누르니까 방패하고 열쇠가 이만큼 됐어요. 와우. 뭐 아무튼 자, 사는 드림팀하고 겨울. 일단 드림팀 제가 영상 찍을 때는 이건 없었죠.
그 영상을 접을까 생각했어요. 그래서 새로운 영상을 찍었어요. 옛날에 기억하시면 옛날에 제가 폰을 새로 샀다고 나온 영상이 있어요. 그걸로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녹색 괴물이라고 이름을 그렇게 바꿨어요. 녹색 괴물이라고. 근데 구독자가 한 명도 안 올라요. 그 폰에는 마인크래프트도 있어서 마인크래프트도 찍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더 좋다고 생각했는데 별로 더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영상 2개가 됐죠? 와우! 일단 이걸 계속 할게요. 배터리가 이거 꽂을 시간 없는데. 제가 이걸 <coughs> 이제 놓친 것도 있어요. 놓친 거는 댓글로 좀 알려주면 좋겠는데 제가 이것을 안 찍은 지 한 달? 그 정도 됐어요. 근데 지금 배터리가 됐다. 이거 아니잖아. 됐습니다. 자, 이제 계속 하도록 할게요. 시간 딱 맞추고 자자자자. 제가 옛날보다 실력이 조금 좋아졌어요. 삭제했다가 다시 깔았는데. 자, 일단 드림팀도 깼어요. 일단 겨울도 꽤 쉬워요. 크리스탈은 솔직히 어려워가지고 다는 못 먹어요. 여기서 주황색은 한 칸 한 샷 점프예요. 그에 비해서 빨간색은 두 칸, 세 칸인가 두 칸인가 모르겠는데 일단 확실한 건 한 칸은 아닙니다. 아! 나에게 5점이 가스로다. 이거는 진짜 다 먹을 자신이 있어요, 크리스탈. 생각보다 쉽거든요, 이거는. 이 겨울 예고가 나왔을 때는 제가 삭제했다가 다시 깔았다가 한 거예요. 이게 삭제했다가 다시 깔면 리셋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할 수밖에 없었는데 실력은 남아있어요.
근데 다 깨지는 못 깰 것 같아요. 새로 나온 것들. 뭔가 너무 난이도가 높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전에 실패했던 4단계도 깼고, 그러니까 갑자기 막 생기죠. 혼자 지직거려요, 저한테는. 여러분들도 그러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자, 또 깼습니다. 와우. 우후. 7인 환상. 아, 이거 환상 두 판 만에 깼었고요. 비트는 제가 옛날에 영상 올리는 영상 찍었죠. 하늘은 두 번째 판이었고, 핫파티? 있었나요? 좀 모르겠고, 동화 있었고, 할로윈 탈출! 할로윈 탈출! 제가 옛날에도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체크포인트가 생겼어요. 옛날에 말했나요? 아, 옛날 업데이트였지. 체크포인트가 나와서 편해졌는데, 저는 그 체크포인트가 막 처음에 마음에 안 들었어요. 체크포인트를 그냥 해주지 않고 하트 그걸 써서 하는 거예요. 근데 하다 보니까 체크포인트가 좋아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체크포인트로 이거 거의 다 깼어요. 거의 다는 말고. 근데 단계가 진짜 많아졌네요. 일단 한 번도 안 부딪혔고요. 깼으니까 뭐 또 깨겠지. 아, 그리고 제가 뭐였지? 이름이 뭐였더라? 아! 굉장히 체크포인트가 있어요. 아, 근데 아프다. 착착 소리 났어. 따라딴 딴딴딴딴 따다단딴 딴딴딴딴 따다단딴 딴딴딴 따라단딴. 이게 제가 들었는데, 제가 영화를 TV에서 봤어요. 요즘은 TV에서 검색어를 치면 무료인 영화가 있는데 거기서 이 노래가 나오거든요. 그게 무슨 영화냐면 애니 노래, 그 할로윈에 대한 영화인데 그게 크리스마스의 악몽이라는 영화예요. 근데 꽤 재밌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노래가 많이 나와요. 그 중에 나오는 노래가 이 노래하고 또 비슷해요. 아! 이거 포기, 포기, 포기. 시간 낭비. 행렬, 모노디, 살림, 캔디, 사막, 쿵푸. 아, 쿵푸는 제가 깨는 영상 올렸고, 화산, 고스트 댄스. 아, 고스트 댄스였지. 이걸 아직 못 깼어요. 제 실력을 보셔야 이게 꽤 어려워요. 다른 사람들은 3단계보다 쉽다는데 저는 왜 어려울까요? 보시면 노래는 신나고 좋아요. 근데 난이도가 높아요. 난이도가 꽤 높아요. 선생님 꽤 무난하게 깼어요. 옛날에 뭔가 마지막. 그리고 쭉 가다가 여기서 띵띵띵 여기서 망치. 아! 봐봐요! 저는 눈이 안경을 썼어. 이제 안경을. 이게 뭐죠? I G L I T L D N. 뭐지? 아무튼 해볼게요. 열쇠가 그만큼 있어서 다 잠금 해제를 했어요. 노래는 좋아. 말하는 대로 신나서. 뭐지? 뭔 노래지? 심우준처럼 우주 배경인 것 같아요. 아, 맞다. 노래는 잠잠해요. 뭔가 우주 같아요. 심우준처럼. 심우주에서는 외계인이 많이 나왔죠. 따단 딴 따다다다단 딴 따단 드르 뭐 그랬는데 이건 뭐지? 우주 도시인가? 도시도 재밌었는데. 자, 일단 여기서 특이한 게 나와. 자, 심우주 배경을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심우주 배경이 보이시죠? 심우주 보이시죠? 이 어려웠던 거 뭐 이렇게 됐어요. 따다 딴 따다다다다 딴 따다다다다 따따다다따따따다다다다 따다다다따따라라 뚜르르. 구멍 빠져 죽었냐? 내가 보기에도 참 한심하다. 하, 맞다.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 일단 길거리 농구 있었죠. 환상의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가 이번 주에 두 번째로 나온 것 같은, 이게 두 번째죠? 크리스마스 그거에서. 그때도 이게 1년이 됐다는 뜻인데. 뭐지? 일단 이 시영지를 하고 광고를 봤습니다. 환상의 크리스마스는 너무 어려운 걸로 치고 제가 못하는 건 아니고요. 트럼프 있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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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밤의 카니발. 한밤의 카니발. 거의 뱀파이어급. 중간에 나와! 다들 나와! 더든더든더 딩가 딩가 아! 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안 해. 영상은 지금 끄도록 하겠습니다.